안녕 여러분. 잘 나오고 있나? 오늘 잠옷이 좀 바뀌었죠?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 제가 테무깡을 준비해왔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내가 알짜배기로 싹싹 다 골라왔다고요. 테무를 평소에도 진짜 많이 쓰고 있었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저한테 이제 테무 쪽에서 연락이 주셔가지고
제가 또 빅사이즈이기도 하니까
테무에서 어떤 옷을 사면 좋을지 이런 거 쏙쏙 다 제가 골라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테무 어플 신규 회원님들은 앱을 다운하시고 여기 밑에 띄워드리는 코드를 입력하시면 십삼만 원 쿠폰팩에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까요. 꼭 더보기란에 참고해주시고 혜택 받아가세요, 여러분. 지금 일단 제가 입고 있는 이 잠옷
너무 귀엽죠? 아니 진짜 너무 귀여워. 너무 보드랍고 보이세요 여러분? 진짜 너무 보드랍고 얼굴이 완전 화해 보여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밴딩이어가지고 저처럼 빅 사이즈도 무리 없이 입을 수 있어요. 제가 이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입고 시작을 해봅니다 여러분. 제가 바지가 사이즈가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맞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입었으니까 다른 분들은 무조건 쌉 가능.
소매 시보리도 짱짱하고 여러분 잠옷 강추합니다.
테무가 약간 검색이나 알고리즘을 타서 구매를 하면은 되게 연관으로 예쁜 게 많이 나오는데 딱 처음에 이제 들어갔을 때 어, 이게 뭐지? 라는 상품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띄워드리는 그 옷들의 뭐 연관 그 밑에 뜨는 옷들이나 아니면 연관 상점들 이런 데서 구경해보시면은 정말 괜찮은 옷들이 많거든요. 이게 검은 색깔 집업 너무 괜찮죠? 운동할 때도 딱이고 약간 수영복 재질인데 이게 후드가 달려있어서 등 이렇게 커버해줄 수 있거든요. 등살을. 그래서 나는 그냥 집업보다 오히려 이게 좋더라고요. 바지는 진짜 이 전에 영상에서 올렸는데 벌써부터 뭐냐고 바지 뭐냐고 다 여쭤보시더라고요. 테무에서 만 원 주고 샀어요 여러분. 근데 벨벳이거든요 소재가. 근데 핏이 너무 예쁜 거야. 여러분 진짜 핏 대박이죠? 핏이 미쳤음. <laughs> 무시해요. 지방꼬라지 개판인 거 미안합니다. 이렇게 굴림 처리돼 있는 거 너무 예쁘고 미쳤죠 여기. 큐빅 반짝반짝 이 화이트 완전 와이투케이 감성. 이게 부츠컷이라서 다리가 진짜 예뻐 보여요 여러분. 저 이 바지 완전 강추해요 여러분. 만 원에 이 정도면은 저는 무조건 쟁일 겁니다. 강추.
핏이 미쳤어요 여러분. 보이세요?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로 이렇게 쪼았다 풀었다 할 수 있고 키링을 여기다 걸어줄게요 일단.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내 등짝이 더 커 보이지만 너무 귀엽다. 응?
핵손기. 이게 육천 원인가 그럴걸요? 진심 하나 사야 되겠죠? 아니 이게 육천 원 퀄리티가 아니야. 진짜 너무 귀엽다니까 이거? 당장 내일 메고 나가야 되겠어.
여러분 이렇게 첫 번째 코디 찍어봤고요. 이제 두 번째 코디, 내가 코디를 다 짜놨거든요. 두 번째 코디는 약간 너드 느낌이에요. 체크 너드 느낌. 기다려봐요.
뭔가 되게 찐따미스러운 이 너드 느낌이 너무 예쁘다. 두두두두. 여러분 옆라인 너무 예쁘다. 맞죠? 근데 내가 입은 모든 지금 옷들이
계절감이 <laughs> 너무 추워요, 여러분. 지금 사서 위에 외투 정말 두꺼운 거 입으시고 입던지 아니면은 <laughs> 날씨가 조금 풀리기를 기다리셔야 돼요. <laughs> 왜냐면 너무 얇아서 <laughs> 너무 추워. 근데 저는 약간 이런 핫하고 <laughs> 내가 핫하다는 거 아님? 이 옷이 핫하다는 거임. 핫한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 거 구독자 여러분들 다 아시죠?
약간 이런 빈티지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수술하고 나서 바지 사는 걸 꽂혔거든요. 너무 귀여운 꽃 패턴 바지예요. 네, 사이즈 맞을지 모르겠긴 한데
약간 핏은 이래요. 어, 나 이거 너무 좋아, 바지. 와, 나 테무깡 완전 성공인데?
그래서 걸었을 때 와이존 부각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근데 지금 입기는 조금 춥겠다. 홈웨어나 아니면은 밖에 이제 어그 신고 나갈 때라든지. 그리고 사이즈가 진심 저 하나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허벅지도 완전 널널하고 요거 추천드려요. 색깔도 너무 괜찮다.
집업이랑 입으면 완전 이거 핀터레스트 코디 아닌가요? 이거 완전 핀터레스트잖아. 어, 나 이런 걸 원해 왔어. 아니, 너무 예뻐.
이거 완전히 핀터레스트 아닌겨. 테무가 이렇게 예쁠 일인가요, 여러분? 론론 집업이랑 입으니까 너무 예쁜데? 이런 힙한 바지를 샀는데 이거 어때요? 저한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아, 나 이런 바지를 처음 입어봐가지고 어떤지 모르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음, 근데 엄청 편하긴 해요. 이거 되게 안 편할 것 같이 생겨가지고 되게 편함. 근데 너무 길다, 나한테. 봐봐요. 너무 길긴 해. 아, 이거는 모르겠다. 테무가 레깅스를 또 되게 잘해요. 핏 미쳤음. 아이, 핏, 핏 개또라이.
여기 보면은 이 허리를 짱짱하게 잡아주는 밴딩이 있어요. 이게 내가 다른 레깅스들을 많이 입어봤는데 이게 사이즈를 잘못 선택하면은 이게 되게 이렇게 말리면서 되게 안 입어 보이거든요? 아, 근데 나 사이즈 되게 잘 선택했나봐. 아, 나 바로 지금 이렇게 운동하고 싶은데? 아, 미쳤음. 그리고 옆에 이렇게 한번 쪼아주니까 허리가 되게 이렇게 한번 착 들어가잖아요. 한번 착.
내 실제 몸매보다 괜찮아 보인다.
이제 이만큼의 상의 하우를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또 엄선해서 가지고 왔거든요. 이제 빅사이즈니까 제가 심도에 심도에 심도 있게 골라봤습니다. 제발 다 성공하길 바라면서 한번 입어볼게요. 첫 번째는 정말 계절감에 안 맞는 옷인데 짜라란! 저는 여러분 이런 옷이 왜 이렇게 좋을까요? 이렇게 천 쪼가리만 있는 옷이 왜 이렇게 좋을까요? 한번 입어볼게요.
한 가지 간과한 게 제가 가슴이 되게 크잖아요. 이 브라를 <laughs> 옷이 가리지지를 못하네. 어, 약간 요런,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뭐지?
네. 아, 아, 이게 리본을 알아서 이렇게, 아, 아, 나 왜 이상하다 했다. 아, 내가 이렇게 셀프로 묶는 거구나. 아, I got it, I got it.
I got it. 어? 좀 괜찮은데? 어, 여러분, 좀 괜찮지 않나요? 아니, 이렇게, 어, 가리고, 브라를 살짝 가리고, 어쩔 수 없다. 브라가 보일 수밖에 없어, 이거는. 이거, 브라를 안 보이게 좀 어떻게 못하나?
어, 대충 가디건으로 이렇게 가려야 되겠어. 어, 괜찮은데, 여러분? 오! 오! 좋아! 괜찮아! 여러분, 괜찮아요.
어, 너무 괜찮은데? 라자가 보이는 거는 어쩔 수 없음.
여기 시선이 모이니까 가슴으로 시선이 확 가면서 되게 상체가 나의 착각인지 몰라도 되게 날씬해 보이는데요. 그리고 여러분 색깔이 되게 이쁘지 않나요?
이런 색깔이에요. 이런 색깔입니다. 아, 갑자기 가슴 부담스럽게 죄송해요. 이렇게 되게 예쁜 핑크 색깔. 좋은데, 여러분? 나 이거 실패했다 생각했는데 괜찮아. 그 다음 거는 또 요새 이런 단가라가 유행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또 한번 사봤잖아요. 근데 이 단가라가 무엇이냐, 이렇게 밑으로 싹 퍼지는 디자인이다가 여기 레이스가 있지 뭐예요. 너무 예쁘잖아. 난 이걸 어떤 느낌으로 상상했냐면 약간 쇼콜라 느낌? 쇼콜라? 왜 그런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뭔가 이걸 보면은 약간 쇼콜라가 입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테무는 빅사이즈의 진짜 한 줄 빛이에요, 여러분. 저같이 이렇게 특이한 옷 좋아하는 애들한테는 이런 거, 이런 디자인, 에이블리 지금 어디 가서 이런 사이즈의 옷을 입겠어요. 제가 이, 이 가슴 사이즈로. 요거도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
너무 슬픈 소식입니다. 이게 테무도 잘 보고 사야 될 게 스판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거든요. 근데 나는 이게 스판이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스판이 없어. 앞에서 보면 진짜 괜찮거든요. 이렇게 허리 완전 짤록해 보이고. 이거 보여요? 이 위에 이거 이 위에 살 튀어나온 거. 이거 어떻게 입고 나가라고.
보여요? 와, 이거 엄청 예쁘다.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근데 가슴이 너무 작다. 가슴이 진짜 작아. 근데 레이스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진짜 예쁜데 이거 이렇게 레이스 디테일이 예뻐요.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입어보려고요.
여러분, 제가 이걸 입고 나갈 수 있을까요? 내 생각에 못 입고 나갈 것 같기도 한데 이게 근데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퍼지는 디자인이라서 너무 예뻐. 허리가 되게 얇아 보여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사이즈 선택 잘해가지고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런 반팔티를 하나 샀어요. 아니 무슨 여름 겨울 옷을 하나도 안 샀어 나는. <laughs> 짜잔! 이게 엄청 핏이 예쁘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거든요. 여러분 어때요? 핀터레스트가 같나요? <laughs> 뚱터레스트? 뚱터레스트 걸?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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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식 축구 잘할 것 같고 뭔가 그런 느낌? 축구 유니폼 같은 약간 섹시한 버전? 테무는 되게 신기한 게 요런 애들 간혹 가다가 이렇게 스판 없는 애들 빼고는 다 이렇게 보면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수영복 재질이에요, 옷들이 다. 그래서 엄청 편하긴 해요.
자, 요런 느낌입니다. 요거 잘 샀어. 여름에 잘 입을 것 같아. 약간 팔도 그렇게 막 부해 보이지 않고 옆에서 보면 요런 느낌이에요.
요것도 한 오천 원 얼마인가? 주고 샀거든요. 어, 이런 귀여운 반팔티도 하나 샀어요. 근데 요거는 옆에 셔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또 크롭이거든요. 너무 기대 없이 샀는데 너무 예쁘잖아. 여러분 이거 프린팅도 너무 예쁘고 이 체크 치마랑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귀엽잖아. 약간 요런 느낌?
이, 이 코디도 너무 괜찮죠, 여러분? 아까 그 나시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여름에 그냥 툭 무심하게 이렇게 입고 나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나가면 되겠죠, 여름에. 와, 대박. 이렇게 다 해가지고 지금 만 이거 구천 원, 이거 뭐 몇천 원, 이거 육천 원인가 이래가지고 이만 얼마대로 이렇게 하나를 코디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헉, 너무 괜찮다. 이 색 조합이 너무 예쁜데? 나 진짜 이렇게 완전 강추. 음, 포인트가 돼가지고 이렇게 딱 들고 다니니까 너무 예쁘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니 테무에서 산 거를 다 보여드렸는데요. 어떤가요? 저는 제가 봤을 때 다 성공한 것 같은데 여러분이 보셨을 때는 성공을 좀 한 것 같나요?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서 빨리 날씨가 좀 따뜻해졌으면 좋겠어요. 너무 저는 추워도 이렇게 얇게 옷을 입고 다니긴 하는데 너무 추우면 또 힘드니까 빨리 날씨가 따뜻해지길 바라고, 제가 구매한 옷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로 다 남겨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코드 입력하시면은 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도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아, 진짜 이렇게 긴 하울을 처음 찍어본데 제 옷 스타일이 어떻게 여러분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은 제가 종종 한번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어요, 여러분. 음, 음, 음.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좋은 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 저 마음이 여려요. 안녕.